최상위 포식자가 목표를 잘못 판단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강렬하고 잊을 수 없는 순간들 속에서 호랑이는 맹렬한 사냥에 돌입하거나 예상치 못한 잘못된 상대와 맞섰음을 깨닫게 됩니다. 힘과 속도, 그리고 본능이 충돌하는 이 장면들은 카메라에 포착되어 정글의 왕조차도 뜻밖의 위험에 직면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잘못된 상대를 마주한 호랑이들의 순간과 맹렬한 사냥 원정을 지금 확인해 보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늪지 한가운데서 호랑이는 먹이를 찾다 움직이지 않는 악어를 발견했습니다. 선제 공격이 가능하다고 판단한 호랑이는 번개처럼 빠르게 돌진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치명적인 판단 착오였습니다. 악어는 근거리 방역의 대가로 동물계에서 가장 강력한 물림힘을 지닌 존재입니다. 순식간에 악어는 호랑이의 몸을 턱으로 물고 강하게 비틀었습니다. 극심한 통증이 퍼지며 호랑이는 공포에 빠졌습니다. 더 이상 우위를 점할 수 없음을 깨달은 호랑이는 달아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늪지에서는 악어가 절대적인 지배자라는 교훈을 남긴 순간이었습니다. 조용한 들판에서 개는 쉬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호랑이가 조용히 접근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위험한 순간 개는 갑자기 벌떡 일어섰습니다. 개는 매우 예민한 후각과 청각을 지녀 모습을 보기 전에도 위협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는 즉시 가속하며 빠르고 단호하게 접근했습니다. 하지만 몇 초의 조기 경고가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개는 방향을 틀어 전력으로 달아났습니다. 먹잇감이 매복 범위를 벗어났음을 깨달은 순간 사냥은 끝났습니다. 자연에서는 직감이 생사를 가르기도 합니다. 숲속에서 조용히 이동하던 호랑이는 거대한 비단뱀과 마주칩니다. 느린 상대라 판단한 호랑이는 즉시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그러나 비단뱀은 속도가 아니라 힘과 인내로 사냥합니다.
짧은 몸싸움 사이 거대한 몸이 호랑이의 몸을 단단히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조임은 폐를 압박할 뿐 아니라 혈류까지 차단하며 빠르게 힘을 빼앗습니다. 날카로운 발톱과 강력한 힘을 지녔지만 한 번 갇히면 저항은 무의미해집니다. 숲의 깊은 곳에서는 때로 인내가 순수한 힘을 이깁니다. 호랑이는 머리를 숙인 채 풀을 뜯고 있는 들소 무리를 노려보며 조용히 움직였습니다. 몸을 낮추고 한 걸음씩 완벽한 침묵 속에서 접근하는 것은 매복의 대가가 사용하는 전형적인 사냥 전술입니다. 거리가 충분히 가까워지는 순간 호랑이는 돌진했습니다. 그러나 즉시 성숙한 들소 한 마리가 뿔을 낮추고 정면으로 방역에 나섰습니다. 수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들소는 놀라울 만큼 빠른 방어 반사 신경을 지니고 있습니다. 불과 몇 초 만에 무리 전체가 방향을 틀어 살아있는 벽을 형성했습니다. 호랑이는 물러날 수밖에 없었고 사냥은 시작되기도 전에 끝났습니다. 호랑이는 황소의 목을 강하게 물고 온몸의 체중을 실어 먹잇감을 눌러 붙잡고 있었습니다. 곁에서는 또 다른 성숙한 황소가 뿔을 낮추고 발을 구르며 위협적으로 다가왔지만 직접 돌진하지는 못했습니다. 호랑이는 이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목을 충분히 오래 붙잡으면 산소 공급이 차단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황소는 호랑이보다 몇 배나 무거웠지만 목이 제어되자 힘은 점점 빠져나갔습니다. 불과 몇 분간의 몸부림 끝에 황소는 완전히 움직임을 멈췄습니다. 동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호랑이는 사체를 숲속으로 끌고 갔습니다. 잔혹한 사냥은 그렇게 끝났습니다.
호랑이는 넓은 초원 한가운데 당당히 서 있는 황소 주위를 천천히 돌며 약점을 찾고 있었습니다. 왼쪽으로 다시 방향을 바꾸며 시선은 단 한순간도 상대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황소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거의 1톤에 가까운 몸집과 포식자를 꿰뚫을 만큼 강한 뿔을 지닌 채 머리를 낮추고 발을 굴렀습니다. 정면 충돌을 각오한 자세였습니다. 황소의 한 걸음 한 걸음은 엄청난 압박감을 동반했습니다. 호랑이는 단 한 번의 실수가 곧 죽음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몇 분간의 긴장 끝에 호랑이는 사냥을 포기하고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호랑이 가족이 성숙한 황소에게 접근합니다. 어린 새끼 호랑이들은 돌진을 시도하며 은밀하게 접근하고 방역을 피하고 적절한 순간에 물러나는 법을 배웁니다. 이는 진정한 포식자가 되기 전 반드시 익혀야 할 생존 수업입니다. 때가 되자 어미 호랑이가 움직입니다. 믿기 힘든 속도로 질주해 황소의 등에 뛰어오르며 전신의 무게로 쓰러뜨립니다. 정확한 목 물림이 순식간에 싸움을 끝냅니다. 새끼들에게는 값진 교훈이 되었고 무리에게는 인내와 힘의 보상이 주어졌습니다. 혹독한 겨울 한가운데서 호랑이는 완전한 침묵 속에 사냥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멧돼지는 놀라울 만큼 예민한 청각을 지니고 있습니다. 앞에 거대한 무리는 곧 위험을 감지했습니다. 호랑이가 갑자기 가속하자 성체 멧돼지 한 마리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몸을 돌려 머리를 낮추고 정면 돌진에 나섰습니다. 충돌은 격렬했고 엄니와 발톱이 부딪히며 눈이 사방으로 튀었습니다. 두꺼운 피부와 강한 생명력을 지닌 멧돼지는 정면 대결을 견뎌냈습니다. 몇 차례의 충돌 끝에 양쪽 모두 부상을 입었습니다. 위험이 너무 크다는 것을 깨달은 호랑이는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호랑이는 몸을 낮춘 채 조용히 목표를 향해 다가갔습니다. 앞에서는 멧돼지가 기생충을 털어내기 위해 흙 속에서 뒹굴고 있었습니다. 뒤에 도사린 위험을 전혀 인지하지 못한 채 말입니다. 거리가 충분히 좁혀진 순간 모든 것이 폭발했습니다. 호랑이는 짧은 가속으로 순식간에 접근했고 뒷다리의 도약력으로 거의 즉시 거리를 없앴습니다. 날카롭고 굽은 발톱이 먹잇감을 붙잡아 균형을 무너뜨렸습니다. 불과 몇 초 뒤 정확한 물림이 목을 고정하며 사냥은 끝났습니다. 아시아에서 가장 강력한 포식자의 치명적인 정밀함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호랑이는 먹이를 찾고 있는 멧돼지 무리를 발견합니다. 몸을 낮춘 채 조용히 접근하며 완벽한 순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근육의 힘이 폭발하듯 발휘되며 호랑이는 가속합니다. 순식간에 멧돼지 한 마리를 무리에서 분리해냅니다. 멧돼지는 머리로 들이받고 발로 참여 거세게 저항합니다. 그러나 1000피트 톤을 넘는 호랑이의 물림 힘은 두꺼운 피부와 단단한 근육을 관통하기에 충분합니다. 몇 초간의 몸부림 끝에 멧돼지는 지쳐갑니다. 정확한 목 조르기로 싸움은 끝났습니다. 최상위 포식자의 절대적인 힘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장면에서 검은 곰은 먹이를 찾고 있던 중 두 마리의 호랑이 새끼가 너무 가까이 다가온 것을 발견합니다. 놀란 곰은 즉시 일어서며 위협적으로 돌진해 새끼들을 쫓아냈습니다.
새끼들은 공포에 질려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몇 초 뒤 어미 호랑이들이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 달려왔습니다. 검은 곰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뒷다리로 일어서 몸집과 힘을 과시하며 자신을 더 거대하게 보이게 했습니다. 강력한 앞다리와 뛰어난 회복력을 지닌 곰은 거세게 반격했습니다. 호랑이들이 수적으로 우세했지만 곰의 끈질김과 우월한 힘은 그들을 물러서게 만들었습니다. 고요한 호숫가에서 사자는 몸을 숙여 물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뒤에서 황소가 조용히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거대한 몸집과 칼날처럼 날카롭고 굽은 뿔을 낮춘 채 한 걸음씩 다가오는 모습은 압도적인 위압감을 만들어냈습니다. 사자는 고개를 돌리는 순간 즉시 위험을 인지했습니다.
Huh?
황소는 단 한 번의 정확한 돌진으로도 치명상을 입힐 수 있는 존재이며 위협 앞에서 도망치지 않습니다.
You guys? Yes. Near
이처럼 강력한 상대 앞에서 사자는 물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때로는 가장 강한 포식자조차 순수한 힘 앞에 양보해야 합니다.
Oh my God. Ramlingam ji has completely missed.
이 극적인 장면들은 야생에서 힘만으로는 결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모든 사냥은 계산된 위험이며 단 한 번의 실수가 결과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대상이 호랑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이 장면들이 여러분을 놀라게 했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을 잊지 마세요. 야생에서 포착된 더 강렬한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치열한 원정에서 다시 만나요.